안녕하세요 여러분, 베이스캠프 영어 선생님 이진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신도고등학교 친구들 이번에 중간고사 본 시험 문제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는요. 어, 일단 시험 유형과 난이도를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이번 시험이 어땠었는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표 문제 두 문제 정도를 저랑 같이 볼 거고요. 자, 우리 학원에서는 어떻게 준비했었는가 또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기말고사 대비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 아, 그래서 신도고의 진심인 진희쌤과 함께하는 기말고사 대비 전략, 이렇게 세 유형으로, 아, 세 파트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 시험 유형과 난이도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서 육 번까지는 듣기였어요. 듣기는 조금 무난무난했지만 맨 마지막 육 번 문제가 올바른 것을 모두 고르시오. 두 개를 골랐어야 되는 유형이죠. 그쵸? 그래서 요거 조금 듣기가 조금 빨리 지나간다. 듣기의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요 두 개 고르는 문제에서 아마 좀 적잖이 당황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심경 변화는요, 음, 교과서 문제였고요. 그닥 난이도가 높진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했을 수 있었던 건요, 팔 번과 구 번인데요. 팔 번 일치불일치 내용은 뭐 난이도는 그렇게 높진 않았지만 보기항이 영문으로 조금 길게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보기항을 다 이제 해석을 해야 문제를 풀 수가 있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느꼈을 친구들이 좀 많이 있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신도고등학교는요, 서술형 문제가 나오지 않죠. 여러분들이 직접 손으로 쓰는 서술형 문제가 나오진 않지만 서술형과 똑같이 영작을 해라. 영작을 해서 뭐 다섯 번째 오는 단어를 골라라. 이제 이런 식으로 서술형 문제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구 번에 나왔었죠. 그쵸? 그래서 단어 배열 문제. 우리가 이 문장을 잘 알지 못했었다면, 잘 모르고 있었다면 아마 적잖이 당황을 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서술형 안 나온다 그래서 문장 안 외웠는데, 주요 문장 짚어준 거 안 외웠는데 딱 나와가지고 아마 당황한 친구들이 꽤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십 번 문제는 뭐 그닥 어렵지 않게 풀어낼 수가 있었어요. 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도 보시겠지만 어법상 틀린 문제 두 개 고르시오. 어법상 틀린 문제, 어법상 틀린 거 모두 고르세요. 두 개 고르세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번에 어법 파트에서 모두 골라라, 두 개 골라라, 뭐 올바른 것의 개수를 써라, 이제 이런 식의 문제가 등장을 했어요. 상당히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유형 중에 하나죠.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어법 공부를 조금 꼼꼼히 하지 않았더라면 걸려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은 부분이었기 때문에 신도고등학교에서 내신 대비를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법상 틀린 거, 어법상 맞는 거, 이런 어법상을 물어보는 문제를 꼼꼼하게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뭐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두 개 고르기, 모두 고르기, 모두 고르기. 이렇게 뭔가 틀린 부분, 맞는 부분을 고르는 문제는 거의 대부분 하나를 쓰세요 라는 문제는 없었어요. 두 개 고르세요, 모두 고르세요 라는 유형이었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아, 이거 맞나? 뭔가 딱 하나가 틀리면 하나를 고르라는 문제였으면 바로 이제 그 아이를 정답 체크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모두 고르세요, 두 개 고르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앞에 읽었었던 문제를 뒤에 풀다가 다시 앞으로 가서 한 번 더 읽어보고 하느라 시간이 꽤나 부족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다음에 빈칸 추론은요, 모의고사 본문을 변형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역시나 달달달 암기해서는 풀 수가 없는 그런 유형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역시나 틀린 어휘, 어법상 옳은 거 모두 고르세요, 두 개 고르세요 라는 유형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신도고등학교 이천이십일 년도 일 학년 중간고사 시험은요, 어법 문제와 어휘 문제가 굉장히 난이도 있게 출제가 되었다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어법 문제, 어휘 문제 하나만 고르라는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여러분들 교과서나 모의고사에 실린 그런 본문을 변형했기 때문에 꽤나 어려운 유형으로 출제가 되었다라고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서술형 영작 문제 있습니다. <laughs> 그죠? 이제 서술형 여러분들이 직접 쓰진 않지만 배열하는 문제 정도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영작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알아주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창의적 본문 변형이라고 제가 써놨죠. 이 신도고등학교 문제를 이번에 출제하신 선생님께서는요, 꽤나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다른 학교 문제 출제하시는 선생님들보다. 그래서 본문을 많이 이제 변형시켰고요. 그 다음에 공통된 주장 찾기 이십오 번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 내용 중에서 약간 비슷한 주제를 가지고 있는 본문 두 개를 합쳐 놓으셨죠. 음, 그래서 창의적으로 본문을 변형하는 그런 유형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중학교 때처럼 달달달 본문을 단순히 암기해서 문제를 풀면 풀 수 없다. 신도고등학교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 그래서 신도고등학교 문제는 총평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어려웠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학원에도 이제 구십이 점 초반 정도 맞은 친구가 사 등 했대요. 전교 사 등. 영어를. 그쵸? 그러니까 백 점짜리가 거의 없고, 한 개 틀린 친구가 뭐 한 명, 두 개 틀린 친구가 뭐 두 명 이렇게 있으려나? 이제 그런 식으로 굉장히 문제의 수준이 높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원래 신도고등학교는 백 점 맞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그런 학교거든요. 근데 이번에 일 학년 시험 같은 경우에는 어우, 백 점짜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구십이 점인데 영어 전교 사 등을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난이도가 꽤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우리는 그럼 이제 대표 문제 한 두 문제 정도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표 문제를 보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 기말고사 비슷한 유형을 대비할 수 있는지 이제 그거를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일단 구 번으로 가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줄친 A, A는 여기에 나와 있어요. 우리는 고등학교에서의 삶이 어떨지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그래서 기억나죠? 그쵸? 이제 고등학교 반, 고등학교가 배정되고 나서 이제 나 혼자만 따로 떨어져가지고 막 친구들이랑 전화 통화하면서 야, 고등학교의 삶은 어떨까 저쩔까 이렇게 이야기했었던 이제 그 내용이에요. 그쵸? 자, 이거를 이제 제시된 어휘들을 정확하게 배열할 때 다섯 번째에 해당하는 어휘를 쓰세요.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쵸? 자, 우리는 이야기했다. 뭐뭐에 대해서 이제 이런 순서로 나가주시면 되겠죠. 우리는 이야기했다니까 이렇게 시작하셔야 되겠죠. We, 우리는 이야기했다. Talked. 자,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라고 나옵니까? About. 그 다음에 고등학교에서의 삶이 어떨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어떨지에 대해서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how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보니까 how가 없네요. 아, 그러면 how를 갖다가 바꾸어 쓸 수 있는 표현 what something like 이제 이 표현을 쓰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we talked about 그 다음에 어떻게 써주, 써, 써주시면 되겠습니까? What 그 다음에 주어 life 어디에서의 삶? 고등학교에서의 삶이니까 in high school. 그 다음에 어떻게 써주시면 되겠어요? Would 보이나? Be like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what과 like가 합쳐서 하나의 어떨지 how의 뜻이 된다 라는 것을 알고 있는지 물어보는 그런 문제였어요. 그쵸? 자, 그럼 다섯 번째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life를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시험지에서는 삼 번이었습니다. 그쵸? 이거 영작 문제지 뭐야. 그쵸? 영작 문제죠. 그러니까 서술형이 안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작 문제에 대해서는 마음을 놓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넘어가서 우리 이십구 번이요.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한 것을 모두 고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을 하고 학교 선생님께서 변형시켜 주셨어요. 어떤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Remember that, that 이하를 기억하세요. That 이하를 보니까 you should not hesitate. 여러분들이 서둘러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언제? When you want to be forgiven. 여러분들이 용서받고 싶을 때. 그럼 우리가 공부는 솔직히 다 했기 때문에 어떤 주제였는지는 기억이 나죠. 그쵸? 우리가 사과를 할 때에는, 상대방으로부터 용서를 받고자 할 때에는 인내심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렇죠? 인내심이 중요하다, 인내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을 갖다가 서둘러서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변형을 시켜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일 번 hesitate는 맞게 잘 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if an apology is rejected, thank the individual for hearing you out and leave the door open for if and when he wishes to reconcile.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그렇죠? 자, 만약 하나의 사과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거절된다면 그러면 고맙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해석을 하면 어, 이거 B번 조금 이상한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일단 사과가 거절되는 건 나쁜 건데 막 고마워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쵸? 근데 우리는 이때 if가 만약 뭐뭐라면 이라기보다는 even if에서 if, even이 빠져있는 if다라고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쵸? 양보의 뜻을 나타냅니다. 사과가 거절된다 할지라도 그 사과를 들어준 사람에게 감사하세요. 여러분들의 말을 hearing out 끝까지 잘 들어줬기 때문에. 그리고 가능성을 열어두십시오. 어, 그가 사과하고 싶은 경우, 그가 사과하고 싶을 때를 위해서 가능성을 열어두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B번의 rejected도 맞게 잘 쓰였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그쵸? 본문은 역시나 is not accepted 이런 식으로 나왔었던 것 같은데 요거를 또 변형시켜 주셨습니다. 자, be aware of the fact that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잘 기억하세요. That 이하를 명심하고 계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네요. That 이하를 보니까 just because someone accepts your apology does not mean she has fully forgiven you. Just because가 이런 식으로 주어 자리에 오면 뭐뭐 한다고 해서 그것이 이렇게 주어의 뜻을 붙여서 해석을 하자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당신의 사과를 받아준다고 해서 그것이 의미하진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그렇죠? 그 사과를 받아준 사람이 fully 백 퍼센트 여러분들을 용서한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서두르지 마시라고요. 지금 그 전체의 맥락에서 어, 왜요? 어, 맞게 잘 쓰였네. 그렇죠? 그래서 A, B, C가 다 맞게 잘 쓰였어요. 이때쯤 되면 여러분들 슬슬 마음에 긴장이 되죠. 뭐야 이거 정답이 몇 개야? 혹시 다 맞는 거 아니야? 막 이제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 그치? 자, it can take time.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Maybe a long time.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뭐 하기 전에요? The injured party니까 상처 입은 당사자. 내가 사과를 하는, 옛날에 나 때문에 상처를 입은 그 사람이 can completely let go and fully trust you again. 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같은 뜻의 단어가 계속 쓰이고 있어요. 그렇죠? 그 상처 입은 당사자가 완전히 조금 let go 한다라는 것은 조금 극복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 이제 내가 입은 상처 이거 조금 흘려보내야 되겠어 <laughs> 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And 그리고 fully trust you again. 여러분들을 백 퍼센트 다시 믿기 전까지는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해라? Be patient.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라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So there is a little you can do to this process up. 자, there is a little. 자, little이나 a little, few나 a few의 쓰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little이나 few 앞에 이렇게 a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건 약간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존재한다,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can do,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 과정을 speed up, 좀 속도를 내기 위해서, 이 과정을 조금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좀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네. 아, 그러면 그 뒤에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아, 그럼 여러분들이 뭐 하면 되는지 그 내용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단 말이죠. 그리고 원문에서도 little이 아니, 아, a little이 아니라 a가 빠져있는 상태에 그냥 little의 상태로 쓰였었던 거 아마 기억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상대방이 좀 상처 입은 마음을 조금 냅두고 여러분들을 다시금 믿는 데에는 시간이 걸릴 수 있으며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속도를 막 빨리빨리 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기다리기만 하세요 라는 내용이었죠. 그래서 D번에는 이제 A를 빼주셔야 되겠어요. 다음, If the person is truly important to you, 만약에 그 사람이 진정으로 여러분에게 있어서 중요하다면, 그렇다면 it is useless to give him or her the time and space needed to heal. 자, useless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 원래 이제 보, 어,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렇죠? 근데 선생님이 약간의 또 편견에 사로잡혀서 이거 A, B, C, D 딱 다섯 개만 있는 줄로 선생님이 착각을 조금 했네요, 그렇죠? 제가 지금 빠르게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네요. 이게 F고요. 이게 A, B, C, D, E에 해당되는 거네, 그치? 아, sorry, sorry. <laughs> 자, useless 하면 이제 소용이 없다는 뜻이요. 그 사람에게 시간과 장소, 뭔가 치유하기 위해 요구되는 시간과 장소를 그 여러분이 소중히 생각하는 사람에게 주는 것은 소용없습니다. 뭔 말이에요? 그 사람이 중요하다면 그 사람이 조금 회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시간과 공간을 주는 것이 좋다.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요. 마지막에 do not expect, 기대하지 마세요. The person, 그 사람이 to go right back, 바로 돌아갈 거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뭐 하는 것으로? To acting normally instantly. 자, 즉시 평범하게, 원래대로의 의미겠죠. 즉시 일상으로 원래대로 평범하게 행동하는 것으로 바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죠? 이 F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여러분 그 본문에서는요, instantly가 아니라 immediately라는 표현으로 나와 있었어요. 즉시, 즉각. 그렇죠? 근데 요거를 단어를 조금 바꿔주신 거죠. 유의어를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그러한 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신도고등학교 친구들 기말고사 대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일단 확실한 내용 파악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실한 내용 파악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아니라 그랬어요? 단순한 본문 암기가 아니에요. 단순한 본문 암기가 아니에요. 정확하게 이 내용이 전체 글의 지문 속에서, 전체 주제 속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그것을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이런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꾸 글의 순서를 모르겠는 거야. 이 글의 논리 구조를 잘 모르겠는 거야. 논리 구조를 안다면 앞에서 통념 이야기하고 뒤에서 반박 이야기하고 또 반대 주장을 펼치는 듯 했다가 또 다시 원래 자신의 주장을 펼치고 이런 논리적인 구조를 파악하는 것이 조금 생각을 해야 돼서 힘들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첫 번째 문장은 뭐 A로 시작하고 두 번째 문장은 S로 시작하고 세 번째 문장은 F로 시작하고 뭐 마지막 문단의 내용은 뭐 어, H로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A S F H, A S F H 이런 식으로 그냥 각 문단의 첫 알파벳을 외우는 학생들도 제가 봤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여러분 이제 신도고등학교에서는요 높은 점수를 기대할 수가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이런 단순한 내용을 물어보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내용이 지금 전체 글 속에서 반박에 해당된다. 이 내용이 전체 글 속에서 뭐 통념에 해당된다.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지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시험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아까 전에 총평에서도 봤다시피 이번 신도고등학교 어법 어휘가 강세였죠. 난이도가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어법 꼼꼼하게 복습하셔야 되겠고요. 어휘 같은 경우는 유의어, 반의어, 동의어, 뭔가 발음이 비슷한데 헷갈리는 그런 어휘들 같은 경우 또 따로 정리해서 꼼꼼하게 암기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런 어법 혹은 어휘 추론에 대비하기 위해서 베이스캠프 우리 신도고등학교 일 학년 반에서는요, 특별한 단어 암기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 학년 신도고등학교 친구들이 열심히 사용하고 있는 요 단, 단어 암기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매일매일 시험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영어 같은 경우는 단어 암기 특히나 매일매일 공부해서 시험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학원을 매일매일 올 수 없잖아요. 매일매일 올 수 있는 시간도 안 되고 시간이 된다 하더라도 오는 건 너무 부담스럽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 집에서 단어를 암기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참고적으로 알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듣기를 또한 우리가 틈틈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음. 듣기 문제 이번에 뭐 쉬운 스타일로 나오긴 했지만 특히나 그 육 번과 같이 뭐 틀린 것을 모두 골라라, 맞는 것을 모두 골라라 라는 내용으로 출제가 된다면 제 듣기를 들으면서 빨리빨리 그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듣기 어휘 공부, 그 다음에 그 어휘를 바탕으로 한 듣기 문제를 이제 베이스캠프에서 틈틈이 공부를 하고 풀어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laughs> 기말고사 대비는 우리 신도고등학교의 진심인 이진희쌤과 베이스캠프에서 준비를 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잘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말고사 대비도 열심히 화이팅해서 잘 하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